안녕하세요, 욜디입니다. 카카오톡으로 대화하다 채팅방이 헷갈려서 실수로 메시지를 잘못 보낼 때가 있습니다. 그럼 정말 당황스럽죠? 그런 일이 생겼을 때 이제 더 이상 당황하지 말고 잘못 보낸 메시지를 이렇게 바로 삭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상대방이 메시지를 삭제해버려서 도대체 어떤 내용을 보냈길래 지웠는지 궁금하시다면 다른 새로운 앱 설치할 필요 없이 삭제된 메시지도 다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이제 메시지를 잘못 보내셨다면 당황할 시간 없습니다. 바로 메시지를 삭제해야 하니까요. 삭제하고 싶은 메시지를 이 초 동안 꾹 누릅니다. 그리고 삭제를 터치합니다. 그럼 두 가지 메뉴가 나타나죠. 모든 대화 상대에게서 삭제, 그리고 이 기기에서 삭제입니다. 지금은 상대방이 내 메시지를 보기 전에 싹 지워버려야 하기 때문에 모든 대화 상대에게서 삭제, 이 부분을 선택합니다. 그리고 확인을 누르고 삭제를 터치하시면 이렇게 바로 메시지가 삭제됩니다. 그럼 보냈던 내용은 싹 지워지고 삭제된 메시지입니다 라는 문구로 변경됩니다. 그럼 상대방이 제가 어떤 메시지를 보냈는지 확인할 수 없습니다. 자, 그런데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. 이 메시지 삭제는 오 분 안에 하셔야 합니다. 만약 메시지를 보내고 나서 오 분이 지난 후에 삭제를 하려고 메시지를 꾹 눌러서 삭제를 선택하면 조금 전에는 이렇게 두 가지 메뉴가 나왔는데 이제는 하단 삭제하기를 누르면 이 기기에서 삭제 기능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 삭제하게 되면 내 대화창에서만 삭제되기 때문에 상대방은 이 메시지를 계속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메시지를 잘못 보내서 삭제해야 한다면 오 분 안에 빠르게 삭제하셔야겠죠? 꼭 알아두셨다가 유용하게 사용하세요. 자, 그런데 여러분이 카톡을 확인했는데 이렇게 메시지가 지워져 있다면 어떠세요? 도대체 무슨 말을 했길래 삭제했지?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. 실제로 이 메시지를 보고 지금 무슨 말 했어? 내 욕한 거 아니야? 오해하며 싸웠다. 삭제된 메시지입니다. 라고 뜨니까 괜히 더 궁금하면서 불쾌하더라. 이 기능 때문에 불필요한 오해가 생긴다는 지적도 많습니다. 카카오 측에서는 메시지 삭제 기능은 발송 실수를 일부 보완하는 것이라며 메시지는 삭제하되 기록은 남도록 절충안을 마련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삭제된 메시지 내용이 궁금하죠? 이제 이 설정만 해두시면 상대방이 메시지를 삭제해도 어떤 내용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설정해 볼게요. 화면을 아래로 쓸어내리고 설정 버튼을 터치합니다.
아래로 살짝 내려서 알림을 선택하고 고급 설정을 누릅니다. 그리고 알림 기록을 선택했을 때 이렇게 사용 안함 상태라면 이 부분을 눌러서 사용 중으로 바꿔주시면 설정 끝입니다. 그럼 상대방이 메시지를 삭제해버려서 이렇게 내용을 확인할 수 없을 때 설정할 때와 똑같이 화면을 아래로 내리고 설정을 선택한 후 알림을 선택하고 고급 설정을 누릅니다. 그리고 알림 기록을 터치하면 이렇게 내 휴대폰에 온 알람 기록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카카오톡을 보시면 삭제한 내용이 바로 보입니다. 이렇게 카카오톡 메시지를 삭제하는 방법, 상대방이 지워버린 메시지를 다시 확인하는 방법 두 가지 모두 알려드렸습니다. 카카오 측의 의견과 같이 얼굴을 보지 않고 휴대폰을 통해 하는 대화지만 한 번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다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. 실수로 메시지를 잘못 보내서 바로 삭제하더라도 카카오톡 서버에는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보관이 되고 제가 알려드린 휴대폰 설정을 통해 내용을 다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만큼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할 때 조금 주의를 하시는 게 좋겠죠? 이런 대화 실수를 막기 위해서 메시지 입력을 좀 더 신중하게 할 수 있는 채팅방 입력창 잠금 기능이 있으니 카카오톡을 업무용으로 사용하시거나 단체 채팅방에서 메시지를 잘못 보내는 것을 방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이어서 보시고 설정해 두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